스타 동안 메이커 성형계의 부드러운 카리스마 조재환.
운동은 얼마나 많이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짧은 시간에 고강도로 운동하는 게 훨씬 좀 도움이 된다고 연구 결과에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짧은 시간 운동하더라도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해서 교대로 하는 운동은 굉장히 좋은 운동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
음.
저희들이 혹시 그 헬스클럽 가보시면 보통 막 한 시간, 두 시간 이렇게 소걸음으로 걷는 분들 있잖아요.
음, 음.
근데 그런 것들은 운동 효과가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예. 영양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요. 노화를 좀 촉진시킨 면도 좀 있어 보여요. 예, 꼭 마르다고 건강한 건 아니거든요. 특히 얼굴 같은 경우는 지방이 너무 빠진 경우엔 어, 굉장히 좀 나이가 들어 보일 수가 있거든요. 음.
네.
중간에 견과류를 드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.
예. 예, 예.
어, 견과류를 시-, 그 식사 중간중간에 한 줌 정도 먹어주면요. 어, 폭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
음.
아하.
굉장히, 어, 좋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.
아.
도 관계가 있어서요. 어, 자외선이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우리 피부의 탄력 섬유를 좀 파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
음.
어, 그래서 탄력을 좀 잃게도 하고요.
음.
또 기미라든지 일광 흑자라든지, 어, 그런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어, 피부에는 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.
네.
좀 좋은 분들을 그 탄력 측정기로 좀 측정을 해보면요. 어, 표피가 두꺼울수록 좀 탄력도 좋은 그런 경향이 좀 있고요.
음.
예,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. 음. 노출이 굉장히 쉽게 되는 부위 중에 하나가 목인데요. 이제 목주름을, 어, 자외선에 목이 오래 노출이 되면은 목주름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.
네. 음.
그래서 그 목주름이 없애기가 좀 까다로운 편이기 때문에 어, 좀 꼭 잊지 말고 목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는 게 좋겠습니다.
음. 네.
그리고 이다도시 씨를 위한 조재환의 힐링 솔루션은, 어, 더마톡신으로 잔주름을 잡아라입니다.
음.
예, 더마톡신은 보톡스를 피부에 얕게 좀 주입을 시켜가지고요. 좀 더 자연스럽게 주름을 잡는 방법인데요. 어, 눈가주름 같은 경우 보톡스를 시술하면 굉장히 좀 부자연스럽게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제 더마톡신은 좀 간단하게 시술하면서 좀 더 자연스럽게 전체적으로, 어, 주름을 좀 개선시킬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